20가지 어려운 일 중에서 그 첫 번째 세 가지 오늘 말씀 나누도록 할 텐데요. 저희 불자들이 지켜야 하는 또 행해야 하는 육바라밀 중에도 첫 번째 항목은 바로 보시인데, 오늘 읽어드린 20가지 어려운 일 중에서도 첫째가 보시와 관련한 부분입니다. 가난하면 보시하기 어렵다. 근데 너무 당연한 말씀 아닐까 싶거든요.
저는 웬만한 보통 사람들이라면 다 이렇게 불쌍한 사람을 돕고 싶어하는 마음 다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가난하니까 못하지 않느냐, 또 이런 반문도 많이 하시는 것 같고, 또 하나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내가 가난하니까 조금 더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어서 그때 보시를 해야겠다. 뭐 사실 저부터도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어떻게 잘못된 생각입니까? <laughs>
사실 그렇잖아요. 일단 내가 좀 여유가 생기고, 그러니까 경제적인 여유, 마음의 여유가 있을 때 주변도 좀 이렇게 돌아보게 되고 누군가에게 도움의 손길도 내밀게 되는 것이지, 지금 내가 하루를 허덕허덕 살아가고 있는데 어떻게 보시할 여유가 있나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저를 포함해서 많으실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이 보시라는 그 보시바라밀이라고 하는 것이 육바라밀 중에 단순히 처음만 나와 있는 것이 아니고 육바라밀을 행동적으로 표현하는 그 총체적인 모습 모두를 포함한 게 사실은 이제 보시바라밀입니다. 이것은 금강경에서도 어떻게 이 마음을 다스리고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어떻게 수행해야 되겠습니까? 라고 할 때 답이 소리, 냄새, 맛, 감촉, 마음의 대상에 집착 없이 보시바라밀을 행하라라고 이 답을 주셨거든요. 자, 그런데 이 보시라는 개념 자체를 준다, 누군가에게 건넨다 라는 의미가 이제 좀 강하게 다가오다 보니까 누군가에 줄 때는 누구든지 마음속에서, 우리 지금 두 분께서 하는 마음속에서도 뭐가 있어야 주지. <laughs> 아, 줄래도 없어서 못 준다 라고 하는 것이 우리 마음에 그냥 인지상정으로 되어 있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근데 부처님께서는 왜 이렇게 말씀하셨느냐? 근데 사실을 그대로 직시하신 것도 있으세요. 가난하니까 보시하기 어렵다. 즉 물질적으로 먼저 갖추지 못하다 보니 마음마저 풍족해지지 못하고, 그래서 곳간에서 인심나지 그러지 못한 것이 어떻게 인심을 하겠느냐. 부처님이 첫 번째로 이 말씀을 딱 거론하시면서 이 20가지 어려운 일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 어려우니까 그래 다 이해할 테니 그렇게 살아라, 이게 아니고 그 어려운 일이라고 하지만 그것을 극복해낸다면, 그 마음에서 이것을 바꾸어낸다면 그것이 바른 길이다. 즉 이 20가지는요, 지금 예를 첫 번째 가난하여 보시하기 어렵다고 하는 것도 사실은 바른 생각이 아니라는 거죠. 이 보시바라밀은 저는 습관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 습관은 우리가 마음을 처음부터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게 만드느냐에 의해서 나오는 것이지, 이것이 뭐 어떤 후천 나중에 시간이 지난 나중에 그냥 자연스럽게 많아지면은 이루어지는 거다. 물이 넘치면 알아서 넘치지 라고 바라봐서는 되는 게 아니거든요. 뭐 우리도 연말 되면은 물론 많은 걸 가진 분들이 함께 나누는 거 굉장히 감사하지요. 그렇지만 더 높이 평가하는 것은 노보살님들이 일생을 그냥 뭐 80평생 모은 작은 돈을 장학금으로 기부하는 모습들을 봤을 때 그분이 삶이 결코 넉넉하지 않고 당신이 집 한 채를 가지고 있지 못하고, 그렇지만은 그분께서는 더 훌륭하고 필요한 부분에 행동을 옮기시잖아요. 아마 그런 분들 모습 보면요, 이런 게 있을 거예요. 항상 늘 삶 속에 내가 어떠한 것을 조금 절약하고 하는 것이, 이것을 가지고 내가 좀 더 큰 것을 늘 매일 절약하는 모습이 매일 하나의 보시를 하기 위한 행동의 마음으로서 절약을 하고 있고, 그것이 나중에 모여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지, 절약하는 마음 따로 나중에 이만큼 모였으니까 이제 어디에 써야 되나로 생각해서 들어온 눈이 아니라는 거죠. 어린 시절에 제가 우리 어린이 법회 이런 거 보면은 어머님이 그냥 법회 와서 할머님이 먼저 이렇게 복전함에 보시 올리고 아이에게 그냥 물도 부처님 공양 사과 하나라도 올리게 하잖아요. 그 아이는요, 사과 두 쪽을 들고 와서 하나를 부처님 전에 올리는 거예요. 왜냐고 물으면 할머니도 그렇게 하셨고 이게 참 좋은 일이라 생각하고 하고 나면 기분이 좋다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제가 가끔 우리 청년 <laughs> 불자들 좀 보면은 뭐 참 열심히 절에도 다니고 하는데 그 쌀 한 공양을, 쌀 한 톨을, 쌀 한 주머니를 이렇게 올리는 공양을 잘 못 봐요. 이게 뭐 꼭 쌀 한 주머니를 올리느냐 안 올리느냐 문제가 아니라 그냥 좀 너무 당연시하는 거. 그러면서 이제 제가 가끔 우리 청년 불자들 보고, 아, 너희들은 어디 수련회 가면은 떡 해달라고 이렇게 맨날 말은 하는데 너희들 그 떡할 공 쌀을 올려본 적은 있느냐? 그러면 사실 한 7, 80%는 없거든요.
그게 물어보면은 아는데 어색하대요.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럼 스님, 보시도 습관이 되고 연습이 돼야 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콩 한쪽이 있으면 반쪽을 부처님께 올리는 것처럼, 그 사과를 올린 어린이처럼 꼭 큰 돈이 있어야 혹은 재물이 있어야 보시를 할 수 있는 건 아니구나 싶은데요.
이제 그렇죠. 이게 마음이 나야 되잖아요. 제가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 청년들이 떡은 맨날 해달라고 하지만 정말 그 쌀 이렇게 봉투에 들은 쌀은 못 올려보듯이, 그러면 돈이 없는 것이냐. 법회 끝나고 이제 유명한 커피숍에 가서 커피 한 잔 사오면 한 8,000원 되거든요. 그거. 무슨 뭐 카라멜 마끼아또라고 하나 사오면은 그거 한 8,500원 뭐 이렇게 되잖아요. 그 돈이면 쌀 한 주머니를 올려요. 근데 왜 못하느냐? 습관이 안 됐고, 습관이 안 되고 해보지 않으니까 어색하고, 어색하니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고, 결국은 전 그래서 이 보시바라밀이라고 하는 것은 습관을 기르는 길이고, 무재칠시라고 있잖아요. 보시바라밀이라고 하는 것은 꼭 내가 얼마를 있어야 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것을 하는 거거든요. 지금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사람이 나중에 할 수 있다고 하겠습니까? 마음의 양, 뭐 물질적 양은 크고 작음이 있겠지만 마음을 일으키는 데는요, 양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지금 어차피 하지 못하는 사람은 그것이 나중에 기회가 돼도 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거죠. 뭐 어릴 때 숙제 생각해 보면은 방학 숙제를 일주일 전에 안 했는데 그럼 방학 끝날 때까지 하는 보장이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마음의 문제니까. 우리가 지금 하지 않으면, 지금 그런 습관을 스스로가 들이지 못하면 남이 본다고 해서 어느 자리에 갔으니까 갑자기 불교계 일을 하니까 나 이제 법당에 가서 뭐 좀 해야지, 이렇게 되는 일이 아니거든요. 그러면 어색하고 불편한 게 나오듯이 보시바라밀은 저는 꼭 습관이라는 거. 그리고 습관, 마음을 일으키는 습관의 문제는 내가 지금 순번을 정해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는 거. 그리고 이 가난하여 보시하기 어렵다라고 하는 것은 물질적인 것만 말하는 게 아닙니다. 뭐냐면 마음마저 가난해지면 되지 않는다. 무재칠시라서 화한시 웃는 얼굴로 상대를 봐줄 수 있는 마음. 그리고 조금 뭐 내가 힘들지만은 남을 만날 때는 웃어주려고 하는 마음. 어쩌면은 그 마음을 일으킴에 있어서의 모습이 담겨있는 말씀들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자꾸 저는 이제 어머님들이 이런 게 있잖아요. 뭐 우리가 가난해도 형제간 우애는 좋아야 된다. 그러면 이제 그렇게 듣고 자라는 아이들은 그 말씀에 의해서 생각이 이제 잡히듯이 저는 우리 불제자님들이 그리고 모든 부처님 법을 따르는 사람들은 지금 내가 얼마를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보다 아 그래 좋아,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게 뭔가, 내가 지금 나눌 수 있는 게 뭔가, 그리고 그것을 지금 하려고 하는 마음, 내가 지금 상태가 어떠니까 아유 내가 뭐 아직은 이런 걸로 미룬다면 평생 아직일 거라는 것. 그래서 가난하여 보시하기 어렵다라고 하는 것은 세속적인 마음 속에서는 당연한 일이겠지만 그 당연함 속에서는 복덕이 나올 수 없으며 또 그리고 그것이 핑계가 되기 가장 쉬운 이 말씀 또 한편으로는 핑계 1번, 내가 누군가와 나누는 거 조금이라도 인색하게 살아가는 마음의 핑계 1번이 가난하여 보시하기 어렵다는 말로 우리가 조금 받아들여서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마음 자세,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꼭 물질이 아니더라도 할 수 있는 게 무엇인가를 생각한다면 저는 이 1번의 것을 이 어려움을 좀 이겨내고 이 큐브의 한 자리를 이렇게 퍼즐 한 자리를 제자리에 놓을 수 있지 않겠나 하는 마음 같습니다.